깨끗함이 물씬 느껴지는 웰빙 도시 장흥으로 저는 달려왔습니다. 요즘 제 주변에 보면 피곤하다, 기력 딸린다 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딱인 웰빙 음식 표고버섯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숲의 아름다운 자연이 만들어낸 장흥 표고버섯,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전라남도 장흥은 최상의 표고버섯이 재배되기에 가장 알맞은 햇볕, 습도를 가지고 있는 청정지역인데요.
와, 이 버섯 좀 봐요. 굉장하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향긋한 버섯 향이 나서 어디서 나는 건가 했는데 여기서 나는 거였군요.
네.
근데 장흥하면 또 표고버섯이잖아요.
네.
표고버섯 자랑 좀 해주세요.
저희 장흥 표고버섯은 소나무 숲과 맑은 물, 맑은 공기 속에서 참나무 원목으로 재배한 정말 좋은 표고버섯이에요.
이 숲에서 자란 표고버섯은 수확 후에 바로 건조기에 말려주는데요.
저희가 이제 수시로 건조해가지고.
좋다. 야.
말린 표고버섯들은 백하고, 흑하고, 동고 등 표고 종류에 따라 선별 과정을 거치고요. 선별 과정이 끝나고 바로 포장 작업을 하게 됩니다.
버섯들을 예쁘게 꽃단장 시켜주고 계신데 어떤 버섯이 좋은 녀석이에요?
버섯은요 이렇게 많이 어우러진 게 좋고요.
네. 아,
이것은 더 많이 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더 상품 가치가 더 좀 떨어지고 그래요.
네.
예.
그렇군요.
<laughs>
예쁘게 포장을 마친 표고버섯은 추석 명절 선물에 맞게 겉포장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좋은 표고버섯을 음식으로 만나면 어떤 모습일까요? 특히 장흥에서는 한우와 키조개와 표고버섯을 함께 먹는 한우 삼합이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한우 삼합을 먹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와우! 와, 입으로 먹기 전에 먼저 코로 먹는다고 향이 정말 좋네요.
음, 네.
근데 이 표고버섯이 숲에서 그야말로 좋은 환경에서 자란 버섯이잖아요. 이런 버섯을 저희가 먹으면 몸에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네, 엄청 좋아요.
네.
네, 장흥표고는 에리타딘 성분이 있어서 체내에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단백질, 칼슘 등이 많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로운 음식이에요. 예.
쌈장 듬뿍 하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와, 감사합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정말 맛있죠?
살살 녹아요. 와, 맛있다. 참나무 원목에서 숲이 키워낸 장흥 표고버섯. 이렇게 좋은 표고버섯으로 추석을 맞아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지인의 건강을 챙겨주시면 어떨까요? 장흥 표고버섯 화이팅!
먹어보세요.